두바이에서 주주 채용에 좀 하느라.
그걸 두바이에서요.
예. 예.
예, 예.
아, 제가 다국적 기업입니다, 제가.
아, 다국적 기업이라.
예, MNC라고.
보통 요즘 대세죠.
아, 그렇죠. 요새는 이제 글로벌 확장이 되어가지고 무조건 뿌린 만큼, 예, 뿌린 만큼 걷어요, 그거는.
맞는 말이죠. 아, 대부분 그렇게 하니까.
예.
맞는 말씀이십니다.
아, 오늘 우리 유튜브님께서 오신다고 하는데 왜 소식이 없으시지?
유튜버님이요.
예.
어,
아, 저희 학교에 유튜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그걸로 매출 나오시는 분이신 거예요?
잠시만요.
와, 기 진짜. 여기서 공만 안 쓰면 된다. 오케이. 롬매령 있었으면은 당장 이거 내리라 그랬.
아, 나가신 분은 이야기를 하지 말죠.
아, 그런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당장 손보라 내리라고 했.
<laughs> 왜냐면 그 뭐냐, 좀 약간 좀 뭐라고 하지 이거를? 서먹서먹한 사람도 있으니까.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아, 서먹서먹 하세요?
아, 저는 전혀 아니고요.
어, 그렇구나.
그러신 분들이 몇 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제가 몰랐네요.
사람마다 개개인 취향이 다르니까 뭐. 아, 취향이라고 하나? 취향은 아닌데. 하여튼 인맥관계가 다르니까.
아, 맞습니다. 맞는 말씀이죠.
어우, 용검을 뽑았는데 비트. 영검이 될 확률이 너무 높아요, 이거.
오, 대박이다. 잘 들어갔다.
와, 이거 되게 좋았죠, 이거는?
진짜 좋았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이번 게임의 관건은 이제 누가 더 대박을 터뜨리냐. 서로 계속 이제 모으는. 와, 방금 되게 좋았는데 호응이 없었나.
야.
잘 막네요, 생각보다 근데. 아, 역시 패킹.
와, 근데 그렇게 좋게 해놓고 한 칸밖에 못 먹나?
하나 먹히나요? 먹히나요? 네, 라인 나왔어요. 힘들어 보이죠?
라인 궁이 너무 좋았어.
아, 굳이 비트핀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비트는 언젠가 차니까.
그렇죠. 모든 공들은 언젠가 찹니다.
어, 네, 쓰는 게 낫죠.
혹시 여기서 정치 이야기해도 되나요? 아, 정치는 아니고.
아, 예, 예, 예.
정치는 아니고.
예, 예, 예.
보셨어요? 저희 학교 총학생회에서 이제 그 국민의당 경선에 강제로 애들 동원시켰거든요.
예. 아, 예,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난리가 났었는데,
아, 양아치들이네?
예, 총학생회에서 그렇게 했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총학생회 오늘 사과문을 떴는데 완전 변명하는 글밖에 없고 댓글도 다 알바를 썼더라고 보니까.
예. 아, 진짜.
<laughs> 진짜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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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알바 지운 것 같던데 어떻게 썼냐면은 이게 선거법 위반이잖아요, 그게.
진짜로요? 알파를요. 그죠?
어떻게 썼냐면은 아, 별일 큰일인 줄 알았는데 별일 아니에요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와, 나 그거 보고 시끄러워 해가지고.
너무했다, 진짜.
네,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되게, 되게 조직적인 그게 돼 있네요.
예. 조직적으로 어떻게 그 이승만 시대 때를 따라간 게 아닌가. 와, 이거 되게 잘 어울렸어요. 제가 이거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어, 좋아. 아, 좋아가 아니라.
느낌이 그거 같아요. 뭐야, 상대방 우리아님만 일단 눕히고 보겠다. 라인 대 라인이니까 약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딴 사람 모르는데, 예, 라인만 난 못 쓰겠다.
자존심 싸움 있어.
딱 해가지고 딱 약간 좀 그랬어요.
인정, 인정.
아, 망치고 몇 번을 쓰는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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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제놀? 오오오. 어, 들어온다. 아, 들어온다.
비트 컷?
오. 오. 그래도 A 빨리 뚫린 거 치고 오래 버텼어요. 그죠?
상당히 오래 버텼지, 이 정도면. 상당히 전투예요.
사실 A 빨리 뚫린 게 아쉽긴 하지만 그건 이미 뚫린 거니. 어, 하취형이다.
아, 그 꿀알바 신청하시려면은, 목형님. 그 원광대학교, 아니, 목형님.
예, 예, 예. 예, 예, 예.
그 꿀알바를 신청하시려면 총학생, 원광대학교 총학생한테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
알겠습니다.
단돈, 아니, 엄청 쉽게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렇다 이제 힘내세요 그런 걸 적어주더라고. 선거법 위반하고 범죄자한테 힘을 내라고. 아주 스무스하고요. 기모짜입니다.
아, 스무스.
예.
뭐 형님 마이크만 하나 사세요.
아, 갑자기 스무스하니까 스무디가 먹고 싶네.
스무디 콜.
딸기 스무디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망고.
오, 아, 망고도 맛있죠.
망고 좋죠.
의식의 흐름은 참 흘러간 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란 게 그런 거죠.
대부분 그렇게 하죠.
이러면서 이제 철학적인 이야기도 나오고 뭐 그러니까 그렇죠.
보통 그렇게 하죠. 철학을 한다고 하면 보통.
의식이 이끄는 대로 내 몸을 맡기는, 예, 그런 스무스하고 기모찌한 그런 세계.
그죠. 아, 김치 되게 좋아하시네요.
아, 요새 입이 붙었어요. 윈터 저 친구 때문에.
아, 그래요? 아, 저 친구분이 되게 일본 유학파인가 봐요.
아, 일본 유학파 아니고 야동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봐가지고.
지금 핑계 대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많이 봐놓고?
아, 저는 아, 이거 말해도 되려나 이거? 아, 이거 <laughs> 넘기겠습니다 이거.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본인이 많이 봐놓고 지금,
그거 아닙니다. 일단 다음 화제로 돌리죠. 큰일 나요 이거 유튜브에 올라오는 건데. 아, 오늘장 어글 아주 좋아요. 이러면서 이제 점점 앞라인이 밀고 들어설 게. 아, 아니면 각계대파를 당한 것 같은데.
오!
오, 이거 잘 잡았네요. 예, 그렇죠. 이제 계속 힐을 주면서.
금방 뚫었네요. 이번 스킨 중에 뭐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번 스킨 중에서 맥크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서가, 아, 메르시는 약간 좀 3,000원 가치를 못하는 것 같아요.
예.
내가 봤을 때는. 예, 사람들이 딱 봐도 그거야. 메르시 스킨을 있으면 무조건 사잖아요. 근데 3,000 정도 값어치가 아니란 말이야 그게. 일부러 예, 일부러 가격 올렸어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그런 거 있어.
그래가지고.
기본 스킨도 이쁘니까.
아, 여기 윈스턴 약간 좀 의미가 없는 돌진이었어요 여기는. 아, 궁을 한번 쓰고. 아, 그런 거구나. 의미가 없진 않았네요.
근데,
그냥 궁을 한번 써보겠다. 어그로 끌어가지고.
좋죠. 언젠가 차니까.
그냥 타니까.
어. 꽉 차 있으면 다시 못 채우니까 게이지 손해잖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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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잘 넣었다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대박.
오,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네요. 이게 서로 눈을 뗄 수가 없네. 나 망치 보니까 양쪽 다 보니까 다 계속 대박 나가지고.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메르시는 이쁜 스킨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메르시 근데 마녀가
맞아. 마녀가 너무 압도적이야. 마녀만 맨다리죠.
어떤 거요?
마녀만 맨다리죠.
엔달?
다리, 다리. 맨다리요. 맞아, 맞아.
아, 예, 아마 저 잘 모르겠네요. 메르시 안 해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제가 메르시 하시는 거 한 번도 못 보셨던데. 보기 되게 힘듭니다. 오우. 예, 저는 근데
뭐지, 이거? 빨간, 아.
아, 부활 믿고 이제 궁을
빨 믿고.
MP 줬으니까 이제 그때 빨리 이속 키고 앞에서 잡아줘야 되는데,
나 불 붙었어.
잘했네요.
예, 라인 대 라인은 서로 이제 일기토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둘 다 피가 없어서 둘 다 죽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는 이제 해설이 아니라 디바이러스와 모기왕의 이 만담 코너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토르비욘 넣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비에서.
그래서 토르비욘. 아, 이거 좋죠. 정말 좋죠. 왜냐면은 토르비욘 잡으러 갈 게 없어요.
그죠?
예, 그죠. 일단 트레이서는 하드 카운터고 겐지도 마찬가지고.
되게 좋아 보이는데? 예.
예, 윈스턴은 언제 지져요 저걸로?
그러니까. 아, 진짜 좋아 보이는데?
지다가 이제 윈스턴이 죽는 꼴이어가지고.
예, 국간장 자리에다가 딱 넣으면 될 것 같긴 한데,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얘네 취향이니까.
뭐, 사실 재밌는 건, 저게 더 재밌어.
많아요? 재밌는 거. 아니, 정크랫도 있고 심해도 있고 재밌는 거 많아요. 근데 원래 게임하는 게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뜻대로 안 올라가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희들이 전부 다 랭크 못 잡는 겁니다 지금. 우리 뜻대로 했으면 랭크 진짜 찍었지. 지금 어떻게 애들이 랭크 찍기 싫다는.
아, 또 궁 채우기 위한 궁.
예, 예.
벌써.
상대편 궁을 채워주기 위한 궁. 예, 그런 느낌.
음, 좋아. 그런 거 좋죠.
배터리? 예, 그런 거 좋죠.
음, 나눔의 경제. 이런.
아, 역시 그렇죠. 요새는 혼자 살기 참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나눠야.
또 나누고 나누고 베풀고 이래줘야지 이제 경제가 잘 돌아가고, 이제 자유경제 시장 속에서도 아무리 경쟁이라고 하지만,
저 혼자만 독식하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어이구, <laughs> 이거 믹스님한테 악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뭔가 이상한데?
레드팀이 정말로 많은 것 같아요.
진짜로.
예, 거의 다 공 두 개나 박았어요. 자리야궁이랑 이제 라인궁이랑.
네, 솜브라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루시우 있을 때 특히 소리방벽 쓰면 소리방벽이 깨져버리니까.
그렇게 한데 솜브라도 뭔가 좀 애매하죠. 캐릭터 자체가. 두 분 다 되게 많이.
근데 디바이러스 정도의 에임이면 좋잖아요.
아, 근데 저 솜브라 안 씁니다. 아, 제 에임도 근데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솜브라 에임하고 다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보통 이제 사람들이 맥크리랑 솔저 잡을 때 에임이랑 솜브라 에임이랑 달라요.
아, 그래? 예, 예, 예.
왜냐면 솜브라 잡고 싶으면 솜브라 잡잖아요.
네.
내가 약간 좀 뭔가 좀 피부병에 걸린 것 마냥 약간 좀 이렇게 좀 내 안에 숨겨졌던 좀 때려놨단 말이에요. 이게.
그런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에임이 이제 안 돼요. 제대로 사람들이 다.
어, 그런 건 또 몰랐네.
원래 게임이라는 게 참 심오해요 원래.
그죠?
예.
어?
망치? 어이구. 믹스님과 우야님 일기토.
백업 잘 된 쪽이 이기는 거지.
그렇죠. 이번엔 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엔 밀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맥스님이 와
와, 근데 대박이다. 국간장이 했다, 이거. 막판에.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나가 생체 수류탄을 못 쏘줬어. 우야님한테.
이제 블루팀 뻥게 있는데 레드팀이 이제 부활이 있어가지고 얼마 더 이제 난전 속에서 누가 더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이제 피지컬을 끌어올리는 팀이 아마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금방 올게.
저는 레드팀이 이긴다에 시기에 5,000원을 걸겠습니다.
시계 5,000원.
예.
아, 자신의 돈이 아닌 남의 돈으로 5,000원.
예, 예.
그러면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블루팀이 이긴다 이제 아가님 5,000원을 걸겠습니다.
아가니 5,000원이요?
네, 아가님 5,000원. 요새 저 아직 잘 보이질 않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아가님 5,000원? 아, 시기님 5,000원 날아가는 건가요? 아, 부활이 있었어요, 부활.
이렇게 돼버리니까, EMP가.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블루팀 집중해야 돼요. 아, 그렇죠, 집중해야죠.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누가 더 집중하느냐? 아, 라인이 앞에 봐줘야죠. 아, 자리가 좀 많이 빨갛네.
와, 진짜 난장판이다. 각자 자기의 싸움을 하고 있어. <laughs> 어지러운 드워프님.
네, 자기만의 싸움, 그 외로운 싸움.
인정, 인정.
네.
오, 아, 웰라님 굳이 올 필요가 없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뭔가 좀 한치 앞을 못 보는, 아, 한치 앞이 안 보이는 그런 싸움이에요, 서로 다.
이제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이제 보이네요, 이제.
예.
약간 좀 그런 느낌.
벽 좋았다.
군생활 할 때 이제 제가 늦은병일 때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뭔 소리예요, 또. 아, 하여튼 이상한 소리 많이 하셔.
아, 경기 종료.
경기 종료.
예.
좋아요.
근데 목형이랑 코파님은 마이크 안 되나 보네.
아, 그러게요. 목형님이 진짜 재밌는데. 물론 코팜님도 재밌어요.
예, 그렇죠. 미스터 라인하르트.